하나, 둘, 셋. <laughs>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프로젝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차차.
츄츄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는 일 일 고은이가 되어보기입니다. 와!
와.
<laughs> 사실 많이 좀 두려워요.
보시다시피 둘이 입는 스타일이 많이 다르거든요. 저는 약간 러블리, 로맨틱, 그리고 최대한 젊어 보이게 입는 거. 그리고 키가 백오십팔이기 때문에 미니스커트를 많이 입어요.
저는 키가 백육십육으로 생각보다 조금 큰 편이고요. 저의 스타일은 약간 유니크한 옷을 좋아하면서 스트리트적인 무드로도 많이 입는 캐주얼한 스니커룩에 어울릴 만한 옷을 많이 입습니다. 저는 구두를 안 신어본 지가 칠 년이 넘었어요. 오히려 성인이 되기 전에 학생일 때 좀 어른스럽게 입고 싶어서 구두를 좀 신었었지 그 이후로는 신은 적이 거의 없어서 고은이의 스타일을 소화할 수 있을지 많이 두렵네요.
오늘 많이 입어볼 거예요. <laughs> 한번 가볼까요? 고고싱! <laughs> 너무 옛날 건가? 어때요, 소감이?
부끄럽네요. 발가벗은 기분이에요. <laughs>
결혼식장 가면 딱이에요. 너무 예쁘다. 진짜 진심이야. 내가 원한 핏이 이건데. 상견례 느낌. <laughs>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Make a wish,
차차씨라면 그 가방 사시겠습니까?
전 사요. 클러치로도 활용 가능하고 숄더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살 것 같습니다.
제가 그거 엄청 고민했거든요. 안 메고 다닐까봐. 색깔이 이래가지고.
너무 예쁜데요?
구두는 구 센티미터고요. 미우미우는 유럽 아울렛에서 샀습니다. 내 첫 명품백.
여러분, 요거 저는 크로스로 매기 싫었는데 고은이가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리기 싫다며
야, 내 정체성이야, 크로스. <laughs>
저였으면은 숄더를 짧게 해서 이런 느낌? 클러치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저의 정체성은 이런 건데 <laughs> 고은이는 자꾸 숄더를 매야 된대요. 저는 츄츄 스타일이 저랑 안 맞거든요.
야, 무조건 크로스지, 가방은.
마-, 마음에 드시나요?
네. 아, 예쁘다.
갈게요.
네. <laughs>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 so good, so Good.
저 키키 가방 진짜 메고 다니는 사람 있냐고요? 바로 저예요. <laughs>
여러분, 제 옷에서 볼 수 없는 손 디테일 프릴이에요.
뿌릴. 어.
이 신발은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여기 댕스랩이라는 제품 겁니다. 여러분 댕스랩 거 예뻐요. 댕스랩 매장도 많고 저렇게 연출해서 할 수도 있고 너무 좋아요. 키키는 이번 지브리 거. 근데 진짜 고양이 털 같지 않아?
비쌀 것 같아.
비싸. 칠, 팔만 원? 넘었어. 나 이거 진짜 메고 다니려고 산 거야. 짜증나가지고. 근데 그러기엔 너무 고퀄이어가지고.
여러분 인사하세요. 제 친구예요. 뭐라고? 배고프다고? 알겠어. 맘 먹으러 가자.
이 룩 어떤가요? 이 룩 입고 유럽 갈 수 있나요?
아니요. <laughs> 다르게 입고 가고 싶네요. 가자, 밥 먹으러.
In the morning and I see your face. I'm becoming blind by your dazzling grace. What a beautiful feeling to be close to you. There's nothing else I wanna do.
아, 너무 예뻐요.
안녕하세요. 에버랜드 사파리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 오늘 여러분들이 만나볼 친구는요, 요 북극곰 친구예요. 북극곰아, 안녕.
<laughs>
아니요, 나는 북극곰이라고요.
가을룩, 초가을룩. 따뜻하죠? 다 기모여가지고.
겨드랑이 땀나요.
<laughs> 이러고 다니라 그러면 다닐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이건 제 첫 회사에서 산 거고요. 앵클 부츠. 이 위에 룩은 대리님들한테 극찬을 받았던 룩입니다. <laughs> 가방은 어 그치. 진짜 회사 다닐 때 들고 다녔어요. 이것도 디즈니 굿즈로 되게 비쌌어요. 디즈니랜드 굿즈. 근데 이만한 게 없어요. 여기에 립스틱, 뭐 핸드폰 이만큼 다 들어가고,
핸드폰 이만큼 다 들어가고.
이, 이 정도면 다 들어가고, 뒤에 카드칸도 있고.
핸드폰 안 들어가는데요? 핸드폰 안 들어가요.
여러분 디즈니랜드 가면 이런 굿즈 꼭 사세요.
여러분, 이 가방은 제트플립만 들어갈 것 같네요.
You take me misery. No, I don't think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nemy.
츄츄님, 근데
네. 네.
스물일곱 살이 입고 다니는 옷 맞아요?
너무 귀엽죠?
아까 분명히 여성스러운 룩을 입으신다고 하셨는데.
에, 너무 러블리함.
아니요.
이 무스탕이 롯데 잠실에 있거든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 무스탕은 마음에 드네요.
이 무스탕 너무 귀엽죠? 저게 무스탕이어가지고 나름 엄청 따뜻해요. 아, 추워라. 아이고, 추워. <laughs> 제가 이 무스탕을 너무 많이 입고 다녀가지고 뭐가 많이 묻었네요.
싸늘하다.
그만큼 진짜 많이 활용한다는 옷이죠.
네. 저의 출근 룩!
When you're around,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제일 최근 오피스룩.
주머니도 있어요.
펄럭거려주세요. 너무 이뻐요.
감사합니다.
지금 이 슬리퍼는 바바라입니다. 이게 작년 거라 올해도 나올지 모르겠어. 하늘색이 잘 어울려요. 무슨 포즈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언제 다 치우죠? <laughs> 차차씨, 어때요?
너무 힘드네요. 어, 솔직히 얘기해서 평소에 많이 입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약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많이 어색하다 해야 되나? 어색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그랬는데 몇 가지 탐나는 물건들이 있기는 했어요.
뭐죠?
예를 들어서 <laughs> 이 가방.
너무 귀엽죠?
근데 이게 뭐 메고 싶어서의 탐나는 게 아니라 이 제품을 보면은 되게 디테일이 진짜 엄청나요. 실제로 봤었을 때 진짜 엄청 고양이 같고
만지면 딱 성묘 만지는 느낌?
제가 인형도 좋아하기도 하고 하니까 그냥 다 이렇게 두고 싶은 느낌? 그리고 탐났던 거는 어 미우미우 가방. 미우미우 가방도 탐났고,
우리 피렌체 아울렛에서 샀는데 근데 더몰에도 있더라고요. 더몰 다들 피렌체는 아실 거예요. 이게 이십 퍼센트 할인했는데 그때가 환율이 되게 좋았을 때여가지고 한 사오십만 원에 샀던 것 같아요.
저는 요게 좋은 이유가 색깔도 약간 광택이 도는 블루빛이긴 한데 실버가 우선 들어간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들고, 끈 체인을 이런 느낌으로도 활용을 해서 숄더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장점이에요.
제 스타일은 아닌데. 근데 이게 제일 장점이 미우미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아실 거예요. 이게 낡아도 티가 안 나요. 가죽이 부드러운 소재여가지고 광택감이 돌아서 티가 안 나더라고요. 활용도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힘들긴 했지만
즐거웠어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한번 진행해봤고요. 여러분 다음번에는 츄츄를 차차 느낌으로 룩을 소개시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저는 뱃살만 가려주면 돼요. 제 모든 룩은 뱃살 가리는 룩이거든요. 근데 얘는 드러내는 룩이어가지고 조금 걱정이긴 한데.
굳이 크롭 아니어도 저는 입는 방법이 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저는 한 가지 옷을 좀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게끔 입는 걸 좋아해서 그러한 정보들을 얻어갈 수 있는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츄츄님의 스타일링과 비슷한 옷을 입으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좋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츄츄님은 구두를 활용해서 입을 수 있는 옷들,
오피스룩. 너무 활용 많은 룩들.
그쵸? 결혼식 룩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재밌게.
이번 영상이 재밌게 보셨다면
선택활.
안녕!
안녕. 안녕. <laughs>